안녕하세요. 포천의 작은 정원입니다. 바람이 꽤 부네요. 이제 포천의 작은 정원도 월동 준비를 마치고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정리하다 보니까 이제 내년을 기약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찔레꽃이 이렇게 마제타 찔레꽃이 이렇게 이쁘게 피고 있는데 얘도 이제 내년을 기약해야 될 것 같고요. 분홍 추명국도 꽃이 피다가 말아요. 요렇게 배롱나무도 감싸줬어요. 심은 지 3년 만에 꽃을 피워줬는데 매번 가지가 다 죽더라고요. 월동이 안 되고. 그래서 올해는 또 새로 나온 가지가 키도 꽤 크고 그 다음에 꽃도 피워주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노지 월동을 하기 위해서 감싸줬어요. 이 아이가 가지는 죽지 않고 잘 자라서 내년 봄에 다시 새 순이 나오기를 바래요. 이 아이는 루비솔체예요. 이 아이도 노지 월동을 잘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고 열심히 피워주고 있어요. 아직은. 이 아이도 흑솔체인데 흑솔체도 있고 하얀 솔체도 있고 그러는데 한번 감싸줘 봤어요. 흑솔체 노지월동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한번 해주면 어떨까. 근데 뒤늦게 이렇게 싱싱하게 새 잎사귀가 나왔어요. 얘들도 조만간 한번 꽃을 추워지지 않으면 꽃 한번 필 것 같은데, 아휴, 너무 아쉽네요. 저렇게 분홍 구절초도 이제 다 됐어요. 이렇게 시들어가요. 그리고 여기 추명국 하나가 이렇게 피고 있답니다. 바람이 불어서 잘 안 잡히네요. 이렇게 에키네시아도 아직은 꽃이 피고 있어요. 저렇게 한 송이 또 피기 시작하고요. 근데 얘네들은 키가 작아요. 내년엔 좀 커질려나 모르겠어요. 갯모밀도 여기서 이렇게 피고 지고 하고 있는데 엉뚱한 데서 나왔어요. 처음에는 저기 소나무 밑에서 자라기 시작하더니 점점 점점 옮겨와가지고 여기서 지금 씨앗 발아하고 있더라고요.
갯모밀이었어요. 블루세덤이고요. 백봉국화는 여전히 피고 지고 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 분홍색이 안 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다 장미들은 감싸놨어요. 여기 원평소국도 잘 피고 지고 하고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다 감쌌어요. 이 감싼 건 거의 장미예요. 근데 금어초는 어우 여전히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금어초는 여전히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이렇게 휘케라도 여전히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버베나도 계속 피워주고 있네요. 화이트 캔디죠? 여기 있던 사파이어 세이지하고 블루 세이지 이런 애들은 다 무가온 하우스로 보냈어요. 얘는 숙근 사루비아예요. 빈카도 저렇게 꽃이 피고 있어요. 하늘 삼립국화는 이렇게 저거는 수국이에요. 오데마리하고 얘네들도 수국이에요. 이렇게 은행나무 은행잎이 하나가 더 떨어져 있죠. 이제 여기서는 할 일은 은행이 이제 떨어지면은 은행 작업을 해가지고 겨우 내내 은행을 먹어야 돼요. 그 외에는 여기서 할 일은 별로 없어요. 오늘은 물을 씻어서 갔어요. 지인이 물을 줘가지고 물을 씻어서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 겨울 작업을 해야 되죠. 김장을 해야 되고요. 우리 바이솔들 겨울 잘 나고 내년 봄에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얘는 포천 바이솔 꽃 핀 거예요. 여기는 포천의 작은 정원이었습니다.